어릴 적 귀여운 시절. 3월 초, 태어난 지 20일쯤 됐을 때 모자를 여러 개 선물 받았어요. 첫 번째, 털 달린 모자. 두 번째, 카우보이 모자. 세 번째, 이름 모르는 모자. 네 번째, 카우보이보단 귀여운 모자. 다섯 번째, 예뻐지는 모자. 여섯 번째, 개구리. 일곱 번째, 주먹. 여덟 번째, 테이프. 보너스 영상. 하품하는 영상. 손 마사지 좋아하는 배송 영상.